예, 반갑습니다. 예, 서구에 있는 운천 저수지 근방에 담장 하나 사이를 두고 상무중학교와 치평중학교가 나란히 있습니다. 예, 상무중학교를 개교할 때는 30학급 규모의 1200여 명 학생이 재학하고 있었고, 또 치평중학교는 24학급 규모의 960여 명의 학생이 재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국적인 현상이 되겠습니다만은 인구 급감에 따른 학생수 감소에 따라서 지금 현재는 상무중학교가 13학급 규모의 아마 270여 명의 학생이 재학하고 있고, 또 치평중학교는 15학급 규모의 330여 명의 학생이 재학하고 있습니다. 양교 학급 규모로 본다면 절반 정도가 감소되었고, 학생들 그 숫자는 약 70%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광주광역시 교육청에서는 몇 년 전에 두 차례에 걸쳐서 양교 통폐합을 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마는 학부모님들의 반대에 의해서 참 중지가 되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오래전에 몇 년 전에 그 치평중학교 교장선생님으로 재직하셨던 정병표 교장선생님을 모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 교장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학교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몇 년 동안이나 근무하셨던가요? 4년 동안 그 공모교장으로 근무한 것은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 제가 광주시 최초 중등 공모교장으로 선발되어 2008년 3월부터 2012년 2월 말까지 4년 동안 치평중 교장으로 재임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제 저도 어렴풋하게 기억은 납니다만은, 교장 선생님이 그 재임하셨을 때 그 당시에 그 상무중이나 치평중 학급 규모나 학생 수 같은 것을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계실까요?
예, 예. 예, 예. 예, 좀 어렴풋이 생각이 납니다만은 제 재임 당시에 24학급에 학생 수가 1000여 명이 조금 넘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그 당시만 해도 금호지구와 상무지구가 신도심지로 개발되어 인구 이동이 계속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학생 수의 증가 추세가 좀 높았고요. 그러다 보니 교실 부족 사태가 발생합니다. 제 재임 당시만 해도 4개 교실을 증축했던 것으로 기억되거든요.
예.
예.
예. 뭐 그 당시에는 학급 규모나 학생 수가 그 뭔가 컸기 때문에 뭐 통폐합이라는 그 생각조차도 없었겠습니다만은 혹시 그 당시에 재임을 하시면서 양문교 통폐합에 대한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해보셨을까요?
예. 예. 예, 당시에도 담장 하나를 두고 두 학교가 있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가까이에 두 학교가 있다 보니까 두 학교 학생들 사이에 세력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마 동급인 두 중학교가 담 하나 사이를 두고 있는 경우는 전국에 <laughs> 거의 없었다고 생각되는데요.
예, 누가 봐도 좀 이상하지요. 예.
예, 그 다음에 제 재임 당시에 공교롭게도 이웃 상무중 교장이 저하고 아주 친한 고향 친구인 김흥균 교장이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뭔 사건이 터지면 그 해결을 위해서 둘이 오가며 자주 만났었지요. 그때 제가 농담 삼아서 했던 말이 기억나네요.
예, 예, 예.
어이, 김 교장, 상무중과 치평중은 머지않아 통폐합해야 될 것 같아. 한 학교가 또 그 아니면 한 학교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든지 그래야 이런 싸움이 없을 것 아닌가 라고 내가 말을 했더니 김흥균 교장은 대답은 그래, 치평중을 상무중으로 통합하면 좋겠네 라고 <laughs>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손사래를 치면서 아니야, 상무중은 큰 도로가에 있어서 소음이 심하고 치평중은 큰 도로가부터 떨어져 있어서 소음이 적은 편이고 또한 상무중은 1984년에 설립되었고 치평중은 6년 후인 1990년도에 설립되어서 건물만 보더라도 상무중이 치평중보다 더 훼손됐을 것이요. 그러니까 치평중이 더 신설학교이니 상무중을 치평중으로 통합해야 할 것이라고 하면서 말하면서 서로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돌이켜보면 그 당시에도 두 학교가 모두 적정 규모의 큰 학교이다 보니 최근처럼 학생 수가 급감하여 통폐합을 논하거나 이전을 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에 농담을 했던 말이 지금은 현실이 되어버렸네요.
<laughs> 예, 아무튼 그 교육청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런 그 30학급, 26학급 규모의 대규모 학교가 인구 급감에 따른 학생 수 감소를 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두 학교를 한 학교로 합쳐도 괜찮하겠다는 생각을 교육청으로서는 마땅히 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면서 통폐합을 시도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지금쯤 교육청 차원에서는 당연히 다시 한번 통폐합을 재검토해야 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제가 재임 당시만 해도 두 학교의 학급수를 합하면 54학급에 학생 수가 한 2200여 명 정도 재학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고작 합해도 28학급에 600여 명 정도의 수준으로 학급은 절반 정도, 학생 수는 70% 이상 줄였거든요.
예, 예, 예.
앞으로 도시 노령화로 인구가 급감하고 감소 절벽 현상이 계속된다면 앞으로는 더 줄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교육청에서는 인건비와 그 다음에 관리비용을 고려하게 될 것이고 적어도 1년에 수십억 원의 예산이 낭비된다고 판단하겠죠. 저도 현재 상황이라면 통폐합하는 것을 적극 옳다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예, 이제 작은 학교 살리기를 주장하는 그런 분들의 의견을 들으면 200명 내지 300명 정도 학교는 아주 적정한 규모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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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학생들을 위해서는 뭐 200, 300명, 200명 내지 300명을 유지가 된다면은 그대로 상무중 치평중 놔두는 것이 좋다, 이런 주장이 있는가 하면은 또 일각에서는 특히 교육청에서는 지금 현재 양교를 합쳐서 뭐 100명 가까운 교직원이 근무하고 있는데 통폐합을 하면은 60명 정도의 직원을 가지면은 충분히 운영이 된다.
예, 예, 예. 그렇죠.
40명에 대한 인건비가 낭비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 40명에 대한 인건비와 학교 관리비를 포함하면 뭐 40억 내지 50억 정도가 1년에 이렇게 소비되고 있는데 그 금액을 다른 교육 내용에 활용한다면은 엄청난 교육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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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 통폐합하는 것이 옳다. 이런 의견이 이제 대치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교육의 효율성 문제하고 그 다음에 예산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생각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교직원이 100여 명 정도 양쪽을 합치면 되거든요.
예.
통폐합을 하면 한 60여 명인가 40여 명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 예산 낭비가 1년에 한 40억 이상 정도 아마 이제 계산, 인건 관리비 하면 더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인건비와 관리비를 계산하면 그 정도 나올 것입니다. 예.
그런 것을 교육적 차원에서는 인건비와 관리비 등을 고려해야 되죠.
예.
판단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서 그 남은 그 투여되는 비용, 남는 비용을 가지고 다른 데다가 교육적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그 방안을 모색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작은 학교를 둘이 공존한 것보다 그 다음에 하나로 합쳐가지고 더 확대 통합되면은 교육적 효과가 매우 높을 것이고 낭비된 것도 줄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통폐합을 최우선, 최선책이라고 하고 그마저 안 된다면 어느 한 학교를 이전시켜야 되겠죠.
예, 예.
이런 문제 등 때문에 저는 그 우선적으로 통폐합을 주장합니다.
예, 모르면 몰라도 아마 5년이나 10년 후에는 양교 학생 수를 합치면 지금 현재는 600명 정도인데 아마 3, 400명 정도로 더 줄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예, 예. 아니, 지금은, 예. 그렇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또 인구수가 줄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특히 이 아이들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학교 다니는 대상자들이 줄어듭니다. 이런 차원에서는 마땅히 교육청 차원에서는 예산도 문제지만 교육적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결단을 내리시고 추진을 해야 됩니다. 너무 망설이면 안 됩니다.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서구청에서도 서구민의 복지를 위해서 뭐 복지센터도 같이 병합하겠다고 그러니까 서로 그런 윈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인인, 예.
되는 전략이 그런 내용이 이렇게 잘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괜히 그 넓은 땅덩어리다 그 몇 명 안 되는 학생들 수용해가지고 교육시키는 것보다 하나로 통합해가지고 큰 학교로 만들면서 그 나머지 공간을 또 재활용해야죠.
한 학교로 통폐합보다 큰 학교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도 적은 학교보다 좀 더 커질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예.
그리고 미래를 예측했을 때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또 반대편에 서서 다른 그 논리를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를 든다면은 뭐 작은 학교 살리기를 그 표방하는 분들은 학생이 뭐 220, 30명이면 적정 규모 아니냐, 뭐 300명 정도면 아주 참 적정한 규모다.
예, 예, 예. <clears throat> 예, 예, 예. 예,
아주 적은 학교가 아니다. 아니야, 큰 학교가 아니다.
그러죠, 그러죠.
그 작은 학교를 살리기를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주장도 사실은 무시할 수 없거든요.
예, 예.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예. 우리 국민은 누구에게나 평등권과 교육을 받을 의무가 보장된다고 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작은 학교는 당연히 없애지 말고 살려야죠. 그런데 이 말은 전남과 같은 농어촌 지역에 있는 작은 학교를 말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골 면 단위에 그동안 여러 번의 통폐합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대부분 면 단위에 초등학교가 하나뿐이면서 통학버스로 지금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초등학교를 지금 <clears throat> 없애버린다면 그 어린 학생들이 통학거리가 너무 먼 다른 지역으로 초등학교를 다니는 문제가 야기될 것입니다. 너무 어린 세대들에게 어려움이 크지요. 그래서 대도시에 있는 중학교를 통폐합하지 말고 살리자는 말과 농어촌에 있는 초등학교를 살리자는 말은 크게 그 의미가 다를 것입니다.
예. 적은 학교 살리기라는 그 용어는 이제 공통점이 있겠지만은 농어촌 학교의 적은 학교 살리기라는 그 내용과 도심 지역의 적은 학교 살리기라는 그 내용은 구별할 필요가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다릅니다.
그런 말씀이죠.
의미적으로 다르죠. 예, 예, 예.
예, 예. 제가 그 현재 <clears throat> 치평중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는 김성섭 교장 선생님께서 카톡에 그 올리신 의견을 보니까 참 그 이해가 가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부분을 제가 직접 읽어드리면서 교장 선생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한번 저도 듣고 싶습니다. 예.
예.